오늘은 꼬마 로켓 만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내용물을 보면 전개도 한 장과 매뉴얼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 뒷면이 이렇게 매뉴얼이 나와 있습니다. 바닥면입니다. 로켓 발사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발사대는 이런 그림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요 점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 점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안쪽으로만 접으시면 돼요. 여기 가운데도 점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안쪽, 이쪽도 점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안쪽으로 접으시면 되는데 한쪽부터 차례대로 해야 해요. 그래서 여기 안쪽으로 접고 또 여기는 바깥쪽, 안쪽으로 접고 끝까지 다 접으려고 하지 말고 중심부만 먼저 접어주세요. 안쪽으로 접고 바깥쪽으로 접고 안쪽으로 접고 바깥쪽으로 접고 가운데만 접어주세요. 안쪽으로 접고 이쪽 부분은 좀 힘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기만 먼저 합시다. 안쪽으로 접고 바깥쪽으로 접고 점선 부분만 안쪽으로 접으세요. 이쪽을 다 접었으면 이제 가운데도 마찬가지예요. 점선이 없는 부분은 바깥쪽으로 위로 바깥쪽으로 접고 가운데는 안쪽으로 접고 여기 이 부분은 나중에 할게요. 먼저 여기 선만 먼저 해봅시다. 가운데만 이렇게 눌러주세요. 또 바깥쪽으로 눌러주고 안쪽으로 눌러주고 바깥쪽으로 눌러주고 안쪽으로 눌러주고 바깥쪽으로 눌러주고 안쪽으로 눌러주고 바깥쪽으로 눌러주고 안쪽으로 눌러주고 바깥쪽으로 눌러줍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마지막 첫 번째 면, 두 번째 면, 세 번째 면도 점선 있는 부분은 안쪽으로 눌러주고 없는 부분은 위로. 중간만 접어주세요. 여기 이 부분은 좀 어려우니까 일단 이렇게 접어만 줍니다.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이제 중요합니다. 이제 가운데 부분을 접어줄 건데요. 한쪽부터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접으면 이 부분을 이렇게 삼각형 V자 모양으로 손으로 눌러주면서 이렇게 접어줘요. 또 여기도 눌러주면서 V자 모양으로 눌러주면서 이렇게 잡아요. 이쪽 구겨져도 괜찮아요. 일단 잡아주면서 V자로 접어주면서 이렇게 또 접어주면서 이렇게, 네, 또 접어주면서 이렇게 접어주면서 이렇게 이쪽 이렇게 완성됩니다. 네, 그 다음 반대쪽 가운데죠. 가운데는 위로 또 이렇게 위로 접었던 대로 위로 이렇게 위로 하면은 이렇게 풀칠면이 밖으로 나오고 여기 삼각형만 V자 모양만 좀 꼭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쪽은 완성입니다. 이쪽 완성이죠. 네, 그 다음 반대쪽이 남았어요. 반대쪽도 우리가 손으로 한번 눌러놨었잖아요. 그래서 안쪽 눌러놨었죠? 눌러놓은 듯 반대로 여기도 삼각형, 여기 V자 모양을 살살 만져주면서 만져주고 얘는 올라가고 여긴 내려갔죠? 여기 올라가는 부분이죠. 또 삼각형을 V자를 여기 이렇게 눌러주면서 조금 구겨줘도 괜찮아요. 이렇게 눌러주세요. 반대쪽 또 눌러주면서 이렇게 V자 살짝 눌러주고 여긴 안쪽, 여긴 바깥쪽 이렇게 또 눌러주면서 안쪽, 바깥쪽 이렇게 여기 또 삼각형, 여기 V자 모양 눌러주세요. 또 안쪽, 여기는 밖으로 빼서 또 V자 눌러주고, 네, 또 V자 눌러주고 여기 안쪽, 바깥쪽 이렇게 마지막까지 해서 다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발사대 첫 번째가 완성이 됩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되지요. 이런 모양이 이렇게 밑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네, 여기 조금 어려운데 한쪽부터 공략해서 들어가면 쉬워요. 네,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선생님의 영상을 다시 앞에서부터 다시 연결해서 한번 보고 해보세요. 다음 발사대라고 써져 있는 것을 뜯어주세요. 이제 발사대를 합체할 거예요. 꼬마 로켓이라고 써 있는 이 부분도 뜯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그림을 접는 선에 맞춰서 다 접어주세요. 이 틈새가 있어요. 틈새에 이 부분을 끼워주세요. 접은 다음에 이 틈새를 위에서 아래로 누르듯이 집어넣으시는 게 편해요. 여기까지는 이제 모두 완성했죠. 네, 여기까지. 그리고 얘를 또 접는 선을 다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끼워주시고 그 다음 여기 위에는 무엇이 들어갈까요? 그렇죠. 이 친구가 여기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모양 맞춰서 끼우고 그 다음 안쪽에서 날개를 펴주세요. 빠지지 않게 날개를 이렇게 날개를 펴주세요. 안쪽에서. 됐죠? 더 튼튼하게 하려면 테이프로 붙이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만들어 놓았던 이 친구를 풀칠을 하고 여기 풀칠하고 이렇게 붙여서 완성하시면 돼요. 발사대의 옆면을 보강을 해주셔야 안에 공기가 밖으로 새어나지 않기 때문에 더 튼튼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붙이고 선생님은 테이프로 바람이 통하지 않게 딱 붙였습니다. 반대편도 이렇게 붙여서 바람이 이 안에 공기가 이쪽으로만 나와야 돼요. 다른 쪽으로 나오면 로켓이 멀리 날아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붙이시고 선생님은 테이프로 더 튼튼하게 바람 새는 구멍이 없도록 붙였어요. 짜잔, 이렇게 발사대 완성입니다. 로켓을 만들어 볼 건데 이 로켓은 이렇게 둥글게 접어서 풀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풀로 잘 붙여주시고 단단하게 하실 분은 테이프로 마무리를 더 해주셔도 되겠어요. 여기 테이프를 붙이셔도 됩니다. 이제 날개, 수직 날개와 수직 날개 3개와 로켓 상단을 만들어 볼게요. 수직 날개는
난 상단은 어떻게 만드는지 알겠어.
이렇게 접어서 끝부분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3개 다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 상단은 접는 선이 있어요. 그래서 접는 선을 살짝 접은 다음에 이 부분만 풀칠해서 이렇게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직 날개 3개를 접었으면 옆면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한 군데 하나, 둘, 세 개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테 부분을 붙여주시고 단단히 붙여주시고 잘 붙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자꾸 떨어진다면 테이프를 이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윗부분 로켓 상단은 여기를 풀로 붙이시고 부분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안 붙는다면 마찬가지로 테이프를 이용하셔도 되겠어요. 이렇게 로켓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테이프 한 장 더 꺼내.
로켓, 아까 만들어둔 로켓이 준비되었죠. 로켓을 발사대에 끼워서, 발사대에서 로켓이 이렇게 좀 매끄럽게 움직여야 돼요. 그래서 이제 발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발사! 네, 어디로 날아갔나요? 너무 멀리 날아가서 보이지 않네요. 다시 한번, 이번에 선생님이 조금 힘을 덜 주어서 발사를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네, 요렇게 살짝 좀 더 힘을 주면 아주 멀리 날아가요. 여러분도 한번 집에서 재밌게 만들고 놀아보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더 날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네, 안녕.